반갑습니다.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조금 어, 즐겁진 않은, 조금 안타까운 고구마 한 열 개 정도 먹은 이런 텁텁한 이런 제가 주제를 안 가져오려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께 또 같이 한번 고민하고 같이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어, 주제를 가지고 온 점에 대해서 어, 좀 사과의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은퇴 퇴직, 아, 은퇴 퇴직이라는 말만 들으면 좀 답답하시고 이렇게 막 걱정되시는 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내가 은퇴할 시점을 대비해가지고 내가 근무 연수가 남으셨을 거라고 이 영상 보신 분들 다 다르겠죠. 내가 보통 우리 회사 뭐 이제 내가 한 오십 세 정도 퇴직하시더라. 그러면 내가 아, 근무 연수가 내가 지금 몇 년 정도 남았구나 생각하실 수도 있고, 뭐 공기업이라든지 공무원 이렇게 근무를 하시는 분들은 정년이 딱 정해져 있죠. 내가 큰 일이 없는 한, 아, 내가 지금 근무 연수가 몇 년 남았구나라고 다들 그 연수를 한 번쯤은 기억을 하시고 영상을 한번 스타트 해볼까 합니다. 내가, 어, 남은 근무 연수까지 얼마를 내가 전축, 전축, 어, 저축을 해야지만, 어, 나중에 내가 은퇴 퇴직 후에 생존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어, 쉽게 계산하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같이 한번 고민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역산하는 이런 방법 아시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내가 은퇴 퇴직까지는 몇 년 남았으니까 얼마를 내가 벌어야 되는데, 은퇴 퇴직하고 나서 보통 내가 그 이후에 내가 몇 년을 내가 보통 살고 싶다, 뭐 생존 기간 뭐 이런 것까지 한번 생각해가지고 지금 내가 그러면 지금부터 내가 은퇴 퇴직까지 그러면 내가 얼마 벌어야 되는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간략하게 도표를 여러분들께 한번 여러 개 띄우면서 이렇게 같이 보면 이해가 더 빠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기 옆에 도표를 제가 만든 도표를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어, 내가 월 소비 지출되는 금액이 어, 사람들마다 보통 평균적으로 다 있겠죠. 예를 들어서 식비 제일 많이 이제 월급 중에 내가 들어가는 것이 한번 생각해 보면 제 기준으로 사, 어, 써봤습니다. 식비, 차량 유지비, 또 보험, 또 관리비 들어가죠. 아파트 뭐 주택 사시면. 그 다음에 대출 이자 원금. 어떤 얘기냐면 내가 집을 소유하고 있다면 거기에 대한 대출이 있을 거고, 거기에 대한 대출 원금하고 이자가 들어갈 것이고, 내가 또 전세를 사신다면 내가 또 전세자금 대출을 받았다 그러면 전세자금 대출에 대한 이자를 또 나가게 되겠죠. 그 다음에 용돈도 필요하시고 쇼핑, 뭐 문화생활비 등등등, 제가 생각나는데 뭐 통신비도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여기에 등등등 해서 제 예는 아니지만 보통 그냥 예시, 예시를 들어서 제가 이백만 원 정도 여러분들이 쓰신다는 가정하에 오늘 이 영상을 한번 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백만 원 넘으시는 분은 여기다 더 높은 금액을 들어갈 것이고, 아, 나는 보통 백만 원 정도만 쓴다 하면 백만 원 정도로 기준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은퇴퇴직 후에 생존 비용이라고 제가 적어봤는데 필요 내역, 현 소비 패턴 기준으로 해서 제가 최소 이백만 원이 필요하다는 가정하에 옆에 쭉 보시면 나열했는데요. 국민연금을 제가 얼마 전에 영상을 띄웠는데 어, 대한민국 평균 직장인들 아, 오십삼만 원 정도가 평균이다. 현재 기준으로 그렇게 나오는데 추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 기준으로 잡아서 어, 국민연금을 내가 한 오십만 원 정도 받는다는 기준 하에, 그럼 여러분들 백오십만 원 부족하죠. 제가 아까 예시를 들었지만 이백만 원 필요하니까 오십만 원은 국민연금. 그럼 그 위에 내가 퇴직 후, 은퇴 후에 내가 어떤 것으로 내가 현금으로 만들 것인가에 대해서 한번 쭉 생각나는 대로 적어보면 개인연금 또 준비하신 분도 있고 퇴직연금 있겠죠. 그것도 얼마, 얼마인지 몰라서 제가 물음표 쳤고요. 재테크 투자를 통해서 뭐 내가 뭐 주식을 한다, 또 부동산 한다, 여러 가지 펀드를 한다 등등 실물자산, 금은 달러를 한다 해가지고 거기에 나오는 매월 현금 흐름이 나온다 얼마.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주택을 가지고 있는 분이시라면 추후에 내가 주택연금, 국가에 내가 그것을 맡기고 매월 얼마씩 그렇게 다 이렇게 탈 수 있는 거죠. 그 주택연금 얼마. 그 다음에 정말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도 나는 뭐 은퇴 퇴직하고 나서 답이 없기 때문에 나는 재취업해야 됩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은퇴 퇴직 후에 재취업까지도 생각해봐야 되겠죠. 또 이것 이외에 또 내가 생존을 위해서 창업을 해야 된다, 뭐 사업을 해야 된다 등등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그런 내역들이 많이 있다고 보는데, 이 부분들이 최소 내가 국민연금 오십만 원 받는다는 기준하에 백오십만 원이 이상이 돼야 된다는 거죠, 최소한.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제가 정말 감이 안 오신다는 분들은 제가 한번 있을 것 같아서 예를 들어서 그 밑에 보시면요, 오십 세라고 내가 가정하에 재테크 투자를 전혀 하지 않고 주택도 소유하지 않는 분을 대상으로 해서 한번 적어봤습니다. 현재, 현재 다니고 있는 직장이 은퇴 퇴직까지 남은 연수가 예를 들어서 십 년이 남았다 기준으로 해보겠습니다. 오십 세인데 십 년 남았으니까 육십 세 퇴직하시겠죠. 그럼 만 육십 세 은퇴, 그 다음에 내가 한 팔십 세까지는 내가 살고 싶어요 라는 기준하에 이십 년 더 생존을 해야 되고요. 말씀드린 대로 만 육십 세 돼서 국민연금을 받는다는 가정하에, 그러면 이제 말씀드렸지만 십 년간에 내가 근무 연수 남았다 말씀드렸죠. 그러면 십 년간에 내가 반드시 저축해야 될 금액이 얼마냐 나옵니다. 말씀드렸죠. 아까 십 년 동안 얼마나 내가 벌어야 되냐. 아까 백오십만 원 월 필요하다 그랬죠. 이십 년간. 그러면 이십 년 곱하기 십이 개월 곱하기 최소 내가 필요한 아까 국민연금 오십만 원 제외해서 백오십만 원을 내가 모아야 된다. 이런 얘기가 여러분들 산수 계산식으로 곱하기 하면 나옵니다. 그러면 계산 제가 해보니까 삼억 육천만 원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십 년 안에 이 오십 세에 내가 남으셨던 분들 기준으로 해서 재테크 투자하지 않고 내가 주택도 없는 분들 기준으로 해서 내가 퇴직 은퇴할 시점에 내 통장에 삼억 육천만 원이 최소 있어야지만 국민연금 오십만 원, 이십 년간 생존 기간에 그런 평균적인 기간을 내가 잡았을 때 월 백오십만 원이 추가적으로 계속적으로 쓰면서 한 이백만 원은 내가 은퇴 퇴직 후에 육십 세 후에 내가 쓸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거기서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얘기했죠. 내가 더 아낄 수 있는 날은 조금 더 아낄 수 있고, 아니면 좀 더 많이 쓸 수 있는 날은 미리 뭐 쓴다는 가정하에 평균적으로 계산하는 금액입니다. 그러면 이제 옆에 제가 또 보여드린 대로 십 년 안에 삼억 육천 모아야 되니까 일 년에 여러분들 그냥 단순 계산으로 삼천육백만 원 나올 것이고, 한 달 기준으로 십이로 나누면 월 삼백만 원을 저축을 해야지만 내가 오십 세부터 육십 세까지 십 년 안에 월 삼백만 원 저축하셔야지만 삼억 육천을 내가 내 통장에 모을 수 있다, 이런 계산이 나옵니다. 그럼 그 옆에 제가 또 안타깝지만 또 계산해 보면, 근데 이것 이, 여기에 제, 제외되는 비용이 있죠. 병원비, 또는 내가 내 자녀가 대학교 등록금을 또 내야 된다, 또 결혼을 안 했는데 내가 뭐 전세방 하나라도 내가 해줘야 된다라는 이런 거 다 빼고입니다. 근데 만약에 또 내가 혼자가 아니고 부부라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이 내가 월소비 지출 비용 이백만 원 이상 될 확률이 높겠죠. 그러면 더 많이 모아야 될 확률이 높다, 이런 얘기 나옵니다. 물론 이제 한쪽은 이렇게 뭐 국민연금 나오시고 예를 들어서 주부는 안 나온다는 가정하에는 더 많이 내가 모아야 되겠죠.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 도표를 제가 왜 보여드렸을까요? 근데 우리가 마-, 막연하게 생각을 많이 하시죠. 저도 계산을 해가지고 어, 내가 한 이백만 원 정도 쓴다는 가정하에, 물론 그때 제가 은퇴 시점, 네, 제가 나중에 육십 세 된 이십 년, 삼십 년 뒤에는 이백만 원보다 더 많이 쓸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돈의 가치는 인플레이션으로 떨어지고 상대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돈이 화폐적인, 그러니까 돈, 돈이 더 많이 필요하다는 얘기겠죠. 근데 내가 지금 이분, 이분 예처럼 내가 지금 오십 세인데 계속적으로 직장을 생활하는데 십 년까지 정년이 보장되는 나이, 근데 아무런 재테크, 뭐 이렇게 개인연금, 퇴직연금이 없고 주택연금도 없고 이렇게 하신다면 과연 현실적으로 내가 삼백만 원을 모을 수 있을까라고 의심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거의 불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불가능하죠, 여러분. 어떻게 삼백만 원 모읍니까? 내가 지금도 내가 지금 매달 매달 살아가고 내가 생활비 다 내야 되는데 그 이후에 삼백만 원을 모으기라는 것은 불가능할 뿐더러 말씀드렸지만 육십 세까지 이분이 근무한다는 기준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요즘에 평생 직장이 거의 아까 말씀드린 공무원, 공사 제외하고는 거의 없지 않습니까? 오십 세, 우리나라 대한민국 평균 직장인 은퇴 나이가 사십 대 후반에서 오십 세 초반이라고 하는데 이분 이미 은퇴를 하셨어야 됩니다. 평균적으로 제가 그냥 예시를 제가 통해서 넣어봤고요. 이 나이대별로 다 다를 겁니다. 내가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삼십 대다 또는 이십 대다 또는 사십 대다고 했을 때 그 해당 직장마다 또 근무 연수가 다 평균 직장 근무 연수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계산을 여러분들 반드시 한 번쯤 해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결혼하셨다면 부부가 머리를 맞대고, 아, 우리가 지금 이런 이런 보통 내가 왜냐하면 보통 평균 소비 지출 비용은 거의 카드값 계산이라든지 뭐 이렇게 가계부 쓰신 분들 다 나와 있죠. 근데 이런 이런 비용들이 내가 퇴직 은퇴 후에서도 월 현금 이 정도는 내가 필요한데 지금 내가 뭐 부부라면 언제 언제 내가 근무 연수가 각각 얼마 남았고 근데 뭐 최소 내가 지금 국민연금 각각 얼마 정도 예상하는데 거기에 빼고 최소 이런 이런 비용에 대해서 부족한 비용에 대해서는 재테크 투자를 하든지 개인연금 또는 퇴직연금으로 준비를 하시든지 또는 뭐 내가 지금 집이 있다면 그걸 주택연금 계산하면 추후에 가치가 얼마 정도 월 얼마 받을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도 계산해 보셔야 되고요. 이것도 저것도 안 되면 그 후에도 내가 재취업, 뭐는 뭐 나중에 뭐 창업하기 위해서 또 다른 뭔가 준비를 이미 여, 여러분들 현직에 있을 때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돈이 미리 다 준비되어 있으신 분들은 이런 고민, 걱정, 계획을 전혀 생길 뭐 할 필요가 없겠지만 대다수, 절대 다수의 구십 몇 프로 이상의 절대 다수 직장인분들은 이런 이런 계획은 미리미리 여-, 여러분들 현재 직장에 있을 때, 현직에 있을 때 세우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그냥 당연히 그냥 도표로 이렇게 계산해 보니까 그냥 나오는 얘기다. 당연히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예상해서 돈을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되겠구나라는 예상을 미리미리 지금 이렇게 도표로 보면 여러분들 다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계산해가지고 미리미리 준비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시는 분과, 아이 몰라 뭐 이게 뭐야 이 뭐 계산상 이거 뭐 아무 의미 없어, 회의적이라 생각하시고 시간 낭비라 생각하시고 에이 뭐 항상 뭐 이렇게 뭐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두 사람의 인생의 계획이라든지 추후의 미래의 그분들의 인생 패턴 자체가 삶의 방식 자체가 확연히 달라질 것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당연히 오래 생각하지 않아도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가 은퇴 퇴직할 때까지 몇 년 정도 남았을까에 대해서, 은퇴 퇴직까지 내가 얼마가 남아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각 개인들마다 한번 계산해 보시고요. 그 후에 내가 그때까지 내가 월 소비 지출 평균적으로 내가 계산해 보니까 지금 남는 부족한 부분이 국민연금 빼고 이 정도 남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그런 부분을 미리미리 생각하셔가지고 아 지금부터 이렇게 뭐 해야 되겠다라고 계획을 잡으시는 오늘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구체적으로 저처럼 한번 계산을 해가지고 손을 적으셔도 상관없죠. 해가지고 정말 눈에 보이는 것대로 계획을 직접적으로 잡아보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오늘 제가 어, 영상이 여러분들 또 도움 되셨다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여러분들 또 주변에 여러분들 널리 널리 공유들 같이 겠다 생각하신다면 공유도 해주시면 제가 아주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도움 드릴 수 있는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다크호스티비의 다크호스였습니다. 화이팅입니다.